욥기 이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욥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아, 일 절을 보시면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아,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어찌 전능하신 분께서 시간들을 감추어 두지 않으, 않으시겠느냐? 그래서 그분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라도 그분의 날을 보지 못하는 것이니라. 아, 우리 성경하고 조금 다른 그 뉘앙스죠. 원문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음미해 봅니다. 아, 전능하신 분께서 어찌 시간들을 감추어 두지 않으시겠느냐? 이게 뭐냐면 이 시간은 인생을 살아가는 날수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는 게 뭡니까? 시간을 살아가는 거죠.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 주어진 시간 속에서 우리가 행복을 느끼기도 하고 불행을 느끼기도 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전능하신 분이신데 그분이 이 시간을 감추어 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간을 감추어 두셨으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지만 인생이 이것이 잘 될지 저게 잘 될지 몰라요. 내가 지금 무언가에 열심을 내잖아요. 애를 쓰잖아요. 근데 이것이 잘 될 일인지 안 될 일인지 아시나요? 모르죠. 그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시고 모든 걸 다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기분과 우리의 시간에 맞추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이 부조리처럼 느껴져요. 이제 욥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느끼게 되는 여러 가지 부조리한 모습들을 이제 진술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셨느냐? 그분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라도 그분의 날을 보지 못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세상을 다 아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다 뻥 뚫리듯 우리가 다 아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우리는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내가 하는 이 일이 정말 제대로 된 것인지 아닌지는 우리 인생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쓰는 게 뭐예요? 기도예요. 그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죠. 자, 어떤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서론을 끝냈느냐? 이 절을 봅니다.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자, 이제 세상의 부조리한 면들을 욥이 쭉 열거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경계들을 침범하며 자기들이 강탈한 양떼를 자신들이 기르느니라. 이 경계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자기의 구역이 있잖아요. 영역이 있잖아요. 근데 세상을 보게 되면 그 구역을 침범해요.
그 상대방의 경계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런 게 어디 있나요? 그저 먼저 차지하는 게 임자죠. 남의 것이라도 가서 먼저 말뚝 박고 깃발 꽂는 게 우선이잖아요, 세상은. 그리고 남의 것을 억지로 강탈을 해요. 그 남의 것을 강탈했으니까 하늘에서 뭐 벼락이라도 치고 번개라도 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안 그렇거든요. 남의 것을 뺏어서 마치 자기 것처럼 삼아가지고 자기들이 그 양을 먹이고 기, 기르고 거기서 유익을 받아요. 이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사는 동안에 사기치는 사람이 다 감옥 가고 다 무너지고 다 벌받으면 누가 사기치겠어요? 그런데 사기를 당한 사람은 평생을 가슴 치면서 살고 사기친 사람은 떵떵거리며 살고 이런 것이 세상에 있다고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늘 말씀으로 보여주셨어요. 근데 실질적인 삶에서는 어때요? 악하게 사는 사람이 잘 되는 것 같으니까 그런 줄 알고 그저 그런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세상을 쫓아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정직하게 살고 깨끗하게 살고 바르게 사는데 더럽게 살고 악하게 살고 남을 등쳐먹고 살고 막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누리고 가지고 잘 되니까 그걸 보고 부러워하는 거예요. 이런 부조리가 세상에 즐비하다. 지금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쭉 나갑니다. 삼 절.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원문 이렇습니다. 아비 없는 자들의 당나귀를 그들은 몰고 가며 과부의 황소를 담보물로 삼느니라. 여러분, 아비 없는 자가 얼마나 불쌍해요. 여기 이제 우리 성경은 고아라고 했는데, 고아라고 그러면 어미가 없는 또 어, 아비가 없는 부모가 없는 자를 고아라고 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어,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아비 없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아비 없는 자가 참 불쌍하다는 거예요. 왜 아버지가 없어졌을까요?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을 치르거나 병을 맞이해서 그 병 들으면 아버지가 죽는 거예요. 아버지가 죽으니까 가정의 어떠한 그 기둥이 무너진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도 그를 지켜주거나 돌볼 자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 원어적으로 보게 되면 아버지는 지키는 자고 엄마는 돌보는 자거든요. 근데 함께 있어야 되잖아요. 돌보는 것도 누가 지켜줘야 돌보죠. 근데 이제 그 가정에서 아버지가 사라져 버렸으니까 얼마나 그 가정이 힘들어요. 그런데 그 가정을 노리고 들어가서 그 가정에서 키우고 있는 당나귀를 <laughs> 뺏어가 버리고, 그래도 잘 살아요. 뺏긴 사람은 가난해서 가슴 치고 있는데 뺏어간 사람은 잘 된단 말이에요. 또 과부라고 하는 것은 내내 마찬가지죠. 자식에게 있어서는 아버지가 없으면 그 자식에게 있어서 어머니는 아버지가 없으니까 뭐예요? 남편이 없는 자예요. 그러니까 과부예요. 과부가 그나마 밥 갈아먹고 그나마 의지해서 사는 황소를 담보물로 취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없는 사람에게는 담보물을 잡아서는 안 된다고 구약은 얘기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하는데도 그들은 잘 산다는 거예요. 사 절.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원문이 이렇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길 밖으로 내몰아버리니 세상에 힘없는 약자들이 모조리 숨어버리게 하는구나. 가난한 사람들을 말이죠. 사람들은 어때요? 위해주는 게 아니라 박대하죠. 너 이제 가난하고 재산 다 잃어버렸고 수입이 없으니까 나가라! 이게 나가라. 가진 사람이 더 무서운 거예요. 자기 많이 가졌으니까 좀 이렇게 좀 더 사시오 이러면 되는데, 돈 떨어졌어? 이러면 됐어. 그럼 나가. 이렇게 길 밖으로 가난한 사람을 내몬다 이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힘없는 약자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모조리 숨어버려요. 왜냐하면 힘 있는 사람한테 가서는 친구하자고 그러고 하, 가까이 지내면서 힘없는 사회적인 약자들은 막 포악하고 강압하니까 그 사람들이 다 숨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회가 돌아가는 거예요. 부조리한 것이죠. 오 절. 그들은 거친 광야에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그에게 음식을 내는구나. 원문이 이렇습니다. 보라, 광야에 있는 들 당나귀 같은 자들을 그들은 밖으로 나가서 활동을 하면서 먹이를 찾아 다니나니 대초원에 그의 자녀들을 위한 먹을거리가 있나 보다. 이게 그 광야라고 하는 것은 너른 벌판이에요. 사막과 같은 그런 지역이고요. 황량한 곳이에요. 그곳에서 막 뛰어다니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 들 당나귀, 사람에게 길들어지지 않은 들 당나귀, 얼마나 거칠고 험해요. 근데 보면 먹을 것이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거기서 막 헤매고 다니거든요. 마치 그 대초원에 자기 자녀들을 위한 먹을거리가 거기 있는 것처럼, 먹을거리를 찾는 것처럼 막 그들이 다녀요. 똑같다는 거예요. 불의하고 악한 사람들이 말이죠. 마치 들당나귀처럼 세상 이곳저곳을 막 뛰어다니면서 그냥 다 들쑤셔 놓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육 절입니다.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원문 이렇습니다. 대지에 있는 타인의 꼴을 그들이 거두어들이며 악한 자의 포도원을 그들이 약탈하느니라. 그들이 이제 그 음식이 있는 곳에 가서 음식을 찾아야지, 음식이 없는 그런 가난하고 나약하고 사회적으로 약한 약자들에게 가서 막 이것도 뺏고 저것도 뺏고 막 지금 한단 말이에요. 그들의 삶이 어떠냐 들여다보면 이 대지라고 하는 것은 농사 짓는 땅이거든요. 농사를 어떤 사람이 지어놨어요.
그러면 그냥 그 사람이 지어 먹고 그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이런 들 당나귀와 같은 약탈자가 가갖고 다른 사람이 농사 짓는 것을 다 거두어들이고 말이죠. 그거 아니면은 먹고 살 것이 없는 것처럼 와서 다 뺏어버리고. 그리고 포도원도 말이죠. 이게 뭐 자기가 경작해서 포도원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악한 자들이 다 휩쓸고 지나간 그 포도원. 생각해 보세요. 악한 자들이 휩쓸고 지나갔으니까 포도원에 남을 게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다 뺏기고 다 잃어버리고 사기도 당하고 다 놓쳐버린 사람 집에 가갖고는 그냥 다 숟가락까지 젓가락까지 다 약탈해 가는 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다는 거예요. 다 뺏기고 다 잃어버린 사람은 아이고 불쌍해, 뺏겼냐? 그죠? 불쌍히 좀 여겨줘야 되는데 이왕 뺏겼으니까 그냥 싹 다 긁어버린다고요. 가끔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어느 집이 이제 사업이 망했어요. 부도가 났어요. 차 앞딱지가 다 붙어버렸어요. 그래도 가가지고 그냥 다 뒤져갖고 사람들이 그냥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뺏어가 버리잖아요. 원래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뺏어가도요, 그 사람이 먹을 것은 남겨놓고 뺏어가거든요. 근데 막 다 휩쓸어가 버리잖아요. 이런 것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참 부조리하다. 칠 절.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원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외투가 헤어져서 벗은 채로 그들은 밤을 보내니 그 추위에도 덮을 것이 없느니라. 이것도 긍정적으로 풀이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풀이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어, 글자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사람이 외투를 입고 있는데 그 외투라고 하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그 오버코트예요. 오버코트를 입었는데 그게 다 헤어져 버렸어요. 다 헤어졌으니 뭐 구멍 숭숭 났지요. 뭐 가리, 가려질 때가 가려지지 않았죠. 헛개비죠 뭐. 그것이 헤어졌기 때문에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얼마나 추운지 벗은 채로 그들은 밤을 지새워야 돼요. 그리고 그 추운데도 덮을 것이 없어요. 이 두 가지입니다. 우선 어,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그 약탈자들에게 약탈당한 사람의 불쌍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남을 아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의 인생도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남의 것을 뺏어서 외투로 삼았지만 사실 그것은 다 헤어진 외투예요. 그거 자기도 입지도 못할 건데 그냥 그 주인이 그냥 그거 덮고 자는데 그거 다 뺏어서 자기가 덮을 거냐 이거예요. 덮지도 않으면서 자기는 쓰지도 못할 거면서 다 뺏고 다 뺏어서 자기가 그거를 취하고 남도 헐벗고 자기 자신도 편치 못하고 이렇게 인생은 이상하고 부조리한 것으로 가득 차다. 이 부정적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어요. 자, 또 넘어갑시다. 마지막 오늘 팔 절. 산중에서 만난 소나기에 젖으며 가릴 것이 없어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원문 이렇습니다. 높고 큰 산들에 내린 많은 비로 그들은 흠뻑 젖으며 피할 곳이 쓸려버려 바위를 부둥켜 안는도다. 이것도 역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사회적 약자의 입장에서 이것을 해석하면 다 뺏기고 잃어버린 사람은 말이죠. 이제 살 집이 없으니까 어디로 피하였으며 산속에 들어가 있다고요. 아, 근데 거기서도 비가 또 마침 내렸네요. 비가 내렸는데 조금 내린 게 아니라 엄청나게 내려서 홍수가 다 져버렸어요. 그리고 어디 피할 데가 없으니까 흠뻑 젖어버렸다고요. 그 피할 데가 없어요. 피할 곳이 있는가 했더니 거기도 물로 다 휩쓸려 내려가 버렸으니까 이제 휩쓸리지 않는 바위에 가서 아마 이 바위 밑에 가서 이렇게 와들와들와들 떨고 있는 거예요. 누가? 사회적 약자가. 이런 게 세상이라는 거예요. 가진 사람은 막 누리는데 헐벗고 못 벗은, 헐벗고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처참하게 산다는 것도 되고, 또 반면에 남의 것을 다 뺏고 약탈을 하는 사람은 잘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어떻게 돼요? 인생에 있어서 많은 비가 내려가지고 그들을 다 적셔버리고 그들이 피난처로 삼고 있는 곳까지 다 휩쓸려 내려가서 그들은 결국 아무것도 아닌 거, 바위 밑에 가서 와들와들 떠는 인생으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하여간 이것저것 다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거예요. 이런 게 뭐예요? 이게 인생이에요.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욥의 세 친구들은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억지를 부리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똑바로 살았으면 재난도 안 당하고 불행도 안 겪고 잘 살았을 텐데 욥아, 네가 망하고 병들고 다 뺏긴 것은 뭐냐? 악하게 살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너는 돌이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언제 욥이 하나님을 떠났던 적 있나요? 욥의 괴로움이 뭔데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겼는데도 자기에게 그런 불행한 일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욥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이 발견한 것이 뭐냐? 그렇다. 인간 사는 세상은 부조리가 가득하다. 불합리가 가득하다. 그러니 나는 이 인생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욥기를 보는 거예요. 욥기를 끝까지 쭉 보게 되면 아, 과연 인생이란 이런 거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툭 끊어져서 여기까지만 보게 될 텐데, 여러분 좌우지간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딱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부조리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신앙의 정로를 저버리면 안 됩니다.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꼭 붙들고 부조리한 듯 보이는 세상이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복된 성도의 삶을 꼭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